저희가 보통 이제 한 번 사는 인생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야 하지 않느냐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, 요즘에는 평균 수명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100살까지 건강하고 깨끗하게 살아야 되는데, 100살까지 사실 때 어떤 게 제일 남아있으면 좋겠어요? 오철 교수님은? 건강 쪽에서는?
제 몸에 아무런 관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최우 교수님은요?
좀 섬뜩한 얘기를.
<laughs> 100살까지 살 때 제일 중요한 건강상의 문제가
100살까지. 아,
100살 때 L튜브 안 꽂혀 있고 폴리 안 꽂혀 있고 이러면 너무
있잖아요. 아, 그건 곤란하죠.
근데 정말 일리가 있는 말, 저는 섬뜩했습니다.
행복할 것 같아요.
저는 글쎄요, 이게 적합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기능만 100살까지 꾸준히 유지했으면 좋겠다. 그러면 일단은 숨 쉬는 거랑 심장은 알아서 뛰고 있으니까 살아있을 테니까 한 가지 기능은 정말 유지가 됐어요.
그 한 가지가 뭘까요?
말씀 안 드려도 아실 것 같은데 그것만 유지, 아마 폴리를 끼고 그 기능이 유지되기는 어려운, 소변 카테터를 끼고.
네, 네, 네. <clears throat> 상당히 원초적인, 예.
네. 아, 그냥
지금도 잘,
100살까지 유지해볼래요.
100살까지?
네.
지금도 잘 안 되고 있는데?
지금도 안 되는데 나중에도 잘
<laughs>
아, 내가 그 얘기 하지 말자 그랬죠.
될까요? <laughs> 안 돼.
우리끼리 한 얘기 이렇게 막 해도 돼요?
이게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, <laughs> 저는 솔직히 말해서 100살까지 제일 중요한 게 잘 먹고 잘 사는 거인 것 같아요.
아니.
이게 뭐가 됐든 간에 앞으로 싸든 뒤로 싸든 가운데로 싸든 <laughs> 잘 먹어야 잘 살 수 있는데, 잘 먹고 못 사면 그것도 되게 문제잖아요.
그렇죠. 네네. 제가 이상한 사람이 됐네요. 네. 그렇죠.
그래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 잘 유지가 되면 정말 건강하게 살다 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